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일 수요일 오늘 뱀띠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기혼자나 오랜 연인들은 권태감이 생길 수 있는 날이군요. 이성 간의 애정은 서로 함께 노력해서 만들어가는 것임을 기억하세요. 상대를 이해하고 보듬어주는 이해심을 보여주세요. 이천일 년생. 노력했던 만큼 성적이 오르거나 진행해왔던 일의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군요. 다시 한번 계획을 세우고 재도전해보세요. 점차적으로 운이 상승하고 있으니 실망하지 마세요. 천구백팔십구 년생. 오늘은 무엇을 하든 대가를 바라지 마세요. 내일을 기약하며 소신껏 성실하게 나의 일에 전력 투구하세요. 차후 당신의 능력을 인정받게 되고 반드시 좋은 결과물을 얻게 될 것이니까요. 천구백칠십칠 년생. 타인과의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는군요. 마인드 컨트롤에 힘쓰고 나의 능력을 멋지게 보여주세요. 심적인 스트레스는 있으나 자신감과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날이니까요. 천구백육십오 년생. 새로운 인연이 필요해요. 지금 만나고 있는 인연은 재혼의 상대로 적절하지 않군요. 미련이 남는다면 어쩔 수 없지만 상대와 잘 맞지 않는다 생각된다면 일찍 정리하는 것이 좋아요. 천구백오십삼 년생. 일이 힘들고 어렵게 진행되니 소득 또한 별 볼일 없겠네요. 노력에 비하면 대가가 작다고 생각될 수 있겠군요. 하지만 먼 미래를 보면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으니 기운 내세요. 이렇게 오늘 뱀띠 운세를 참고하면서 하루를 보내보세요. 그럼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구독하시면 매일 운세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